예, 오늘은 말도 안 되는 수업이에요. 그쵸? 10월달 내가 지금 얼마나 힘든데 이거를 날 받아서 18시간 강의를 하라고 지시를 하고 통보를 하고, 예. 한번 이렇게 인연을 맺어놓으면 아주 복잡해져요. 인연 맺을 때 잘 맺으셔야 돼. 예. 우리가 작년에 몇 월 달에 했었어요?
12월 5일이요.
작년? 작년도 12월 달에 했단 말이야?
네.
미쳤네. 두 번째네. 예. 그러면 다주택 중과세 규정이 나온 상태에서 우리가 강의를 했나요? 양도소득세 강의를 처음 듣는 분. 솔직히 다 손 들으셔야 돼요. 네.